형님, 제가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저에게 15분의 시간을 줄 수 있습니까?
그런데요.
안 돼요. 오늘 컨텐츠 중요합니다.
아, 누워있었는데. 네, 해보세요. 어디.
자, 오늘 해볼 컨텐츠, 제이 형이랑 저랑 5분 동안 진실게임을 진행하면서 컨셉을 하나 정해서 가는 거예요. 그 컨셉은 상대가 <laughs> 정해주는 겁니다. 상대가 정해주는 컨셉을 유지하면서 5분 동안 진실게임을 진행하면 되고요. 진실게임에서 대답을 하지 못하거나 또는 컨셉이 깨진 경우에는 진 걸로 판단합니다. 뭐, 그쵸?
와, 진짜 재밌겠는데?
대신 상대가 모르면 여보세요? 어? 아? 먼저 컨셉을 정할 수 있는 권리를 드리겠습니다.
나보다 형인 컨셉으로 해 그럼. <laughs>
아니야 형, 나 게임은 게임일 뿐 할 수 있어.
아, 그래. 해봐 어디.
뒤끝 없기.
아, 그건 모르지.
<laughs>
아, 그거는 좀 이따 우리 회의 때 좀 얘기하면 되고.
이따 회의 때 나 쳐맞는다. 저는 제이 형한테 스푼 라디오 최강 남자친구 컨셉.
남자친구 컨셉은 뭐야?
그 왜 유튜브에 광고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. 편안하게 들으시다가
아,
형 웃을 때도 알죠? 웃을 때도 막 하하하 이렇게 웃으면 되고 되게 멋지게. <laughs>
그게 멋있냐? 고릴라지?
미안한데 좀 멋지게 웃는 게 뭔지 모르겠거든요. 형보다 내가 연상인 걸로. 그럼 형이라고 부르면 안 되겠네? 시작.
어디 해봐. 너 나 만만하지?
제이야, 형한테 너가 뭐니?
형, 저 만만하시죠?
갑자기 그 앞에 모기가 지나다녀가지고 깜짝 놀랐을 뿐이에요. 요 아니에!
내가 이겼는데 이미?
형, 한 번만 봐줘. 유튜브 영상 안 나와, 미안.
어? 치킨 잘 먹을게.
네!
한 판 더 하면 제가 뭐가 좋은 거죠?
치킨에 치즈볼 추가드릴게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맞죠? 상대를 잘 알면 무조건 이깁니다, 여러분.
컨셉부터 다시 정하죠. 저부터 할게요.
혼날까봐 지금 말 못하고 있죠?
혼날까봐 플러스 노딱까지. 재밌는 걸 해야지, 섹시한 걸 해야 되지, 내 사심을 채워야지, 인생을 채워야. 인생을 왜 채워? 간단한 거 할게요. 씹덕.
그럼 너는 지금부터 지금 너 목소리에 옥타브 올려서 말해.
그렇게 얘기하면 약간 헬륨가스를 마신 사람 같지 않을까요?
그렇게 하자. 자, 시작합시다.
와, 목을 갈아버리시네 그냥.
야, 나 3시간 노래 부르고 왔어. 새끼야! 3시간 노래 부르고 능능 이지랄 해야 되는데 나보다 낫지, 새끼야!
준비 시작.
너 나 씹덕이라고 족같게 보지, 능.
아, 괜찮아. 나도 씹덕이야.
이제 너가 질문할 차례. 쿠쿠루 빙뽕.
<laughs> 형은 사실 나를 사랑하지.
아유, 당연히 사랑한다는. 미쿠짱이랑 같이 사랑한다는. 미쿠짱 다음이라는.
나는 두 번째라서 좋아.
진실게임으로 해도 괜찮겠냐는.
대체 뭘 몰라 몰라 하는 거지?
너 3cm지.
아니야!
<laughs> 제가 이겼는데요?
아니, 진실게임은 그래라고 하는 게 아니야!
<laughs>
대체 언제부터 진실게임이 당연하지 게임으로 합쳐졌지? 제가 <laughs> 룰을 잘못하는 걸까요?
진실 게임이 뭔데? 나 몰라 잘.
진실게임 그냥 하는 질문에 진실되게 대답하면 됩니다.
어, 그니까 방금 물어봤잖아.
아니야! 형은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해?
당연하지. 난 미쿠짱이랑 연애할 거라 잘생겨야 된다는.
<laughs> 쌈 나르시스트 새끼.
What? 아,
방금 컨셉 깨진 거 아닌가요?
선생님도 웃으면서 깨졌어요.
아니, 웃는 거는 약간 지금 아니!
아니,
나 목소리 내는 거 힘들어!
난 이게 쉽겠냐니. 평생 이런 목소리를 내본 적이 없는데.
<laughs> 내가 진 걸로 할게. 아, 개웃기네. 아, 약간 뭐랄까 오늘 형의 뭔가 색다른 그런 매력을 봐가지고 충분히 25,000원인가 치즈볼 포함한 BHC 뿌린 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값을 치를 만한 걸 들었어요. 유튜브 괜찮냐고요? 괜찮아요. 어떻게 되겠죠? 편집자님 고마워요. 유바!